네, 여기 동그랗게 여기 여기 서 있으면 여기서 이제 시작할 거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예. 동그랗게 서세요.
あ、カイトさんとこは先にラムネを飲んでた感じ。
はいはい、そうですね。開いた開いたので。 자, 오케이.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자, 곧 시작합니다. 예. 야, 유초야. 이리, 이리 와. 오케이.
オッケーですか。はい、じゃあ始めます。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당신 기뻐요. 네, 여러분 지금부터 담배 쇼 합니다. 네, 여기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저기 다섯 번째. 네, 여러분 첫 번째 보세요. 첫 번째, 네, 안 보이는 수증기가 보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첫 번째 보세요. 간다. 우와, 신기하네. 아, 리액션 좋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라이터, 라이터는 안 돼요. 네, 라이터는 안 돼요. 네. 여러분, 담배 연기 입자하고 수증기하고 같이 만나서 안 보이는 수증기가 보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세 번째 보세요. 세 번째, 네, 여기 보세요. 간다. 우와, 진짜 신기하네. 네, 여러분, 다음은 세컨 스테이지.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여러분 이쪽으로 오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찍, 찍!
하나, 둘, 하나, 둘. 여러분 이쪽으로 오세요. 네, 수증기 보세요. 수증기. 여러분 엄청 비싸요. 엄청 비싸. 네, 피부에 좋아요. 매끈매끈 매끈매끈. 네, 라키라키. 네, 피부에 좋습니다. 야. 여러분 여기 수증기 온도가 백 도.
아유, 차가.
네, 백 도, 백 도. 네, 여러분 수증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간다. 대박이네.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여기 보세요. 아, 잠깐만요. 아이고, 바람이 불었어. 아이고, 잠깐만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 아이고, 잠깐만요. 아이고, 아무것도 안 보이네. <laughs> 네, 자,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보세요. 바람이야. 네, 여기 보세요.
간다! 우와. 기가 막히네! <laughs> 어, 미치겠네. <laughs> 자, 여러분, 다음은 마지막 스테이지네. 하이라이트 쇼. 자, 이쪽으로 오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쟤 재밌게 잘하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러분, 이쪽으로 오세요. 수면 보세요, 수면. 네, 빨간색이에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빨간색.
음, 빨간색이네.
네, 피지오.
어, 뻘건하네, 진짜.
여러분, 여기요, 뭐, 온도가 구십오 도. 네, 깊이가 이 미터. 이 미터, 이 미터. 자, 여러분, 수면 보세요. 아, 잠깐만요. 네, 바람이 불어서. 네, 죄송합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보세요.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안 간다.
망했어요. 잠깐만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한 번 더. 한 번 더.
아우, 저 아저씨 바쁘네.
네, 여기 보세요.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오,
기똥차네. 한 번 더. 한 번 더. 잠깐만요. 잠깐만. 어, 오세요. 네, 여기 보세요. 간다! 간다, 간다! 네, 희한하네! 여러분, 라스트 서비스 서비스. 네, 라스트. 잠깐만요. 간다! 우와! 살아있네!
살아있네.
이 코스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재밌어요.